안녕하세요. 진하와놀아요의 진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상한 걸 발견해서 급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에서는 끝나는 부분이 팔 초인데 일 분까지나 이어지고 있어요. 팔 초에 몇 배나 이어지는 건지 모르겠어요. 와, 이렇게 이상한 사실이, 이상한 일이 있어요. 그러면서 또 이쪽으로 돌리면은 다시 보기가 나와요. 와, 이상하네요. 저도. 와, 이 영상이 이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럼 진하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진하는 여기까지. 안녕!